예, 이제는 시제, 시제 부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지 않습니까? Not only가 있고 but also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바로 but 있지 않습니까? 얘가 지금 대등 접속사입니다. 대등 접속사는 뭐다? 구조적으로 같아야 돼요. 지금 will have pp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will have 피피로 가십시오. 근데 will have done가 있고 will have been doing 있지 않습니까? 얘로 가는 것이 더 적절한 것입니다. 그죠? 이게 옳아요. 됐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어, 특히 이런 자격 검증의 영어 시험에서는요, 더 좋은 답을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지금 맨 앞에 있는 전치사, 맨 앞에 있는 여러 개의 전치사 중에 맨 앞에 있는 전치사 앞이 알짜주어입니다. 이것으로서 단수와 복수가 결정됩니다. 단수죠. 단수이기 때문에 imposes로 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두 개가 있네요. be ing는 뭐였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 아이엔지는 분사, 어, 현재 분사로서 아이엔지는 발산형이었고요. 비동사가 결합되면서 진행형을 말하고 상황의 구체적 묘사를 말하고 계획적 미래를 말합니다. 됐죠? 여기서는 지금 이 plane의 사이즈의 보편적 모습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보편적 모습이니까 얘는 뭐다? 이렇게 구체적 상황에서의 진행형이라든가, 진행형이라든가 구체적 상황에서의 묘사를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알아두세요. 시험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 scientist는요, 지금 large whales의 무게를 말하고 있죠. 그죠? 그죠? 그러면 얘는 뭐다? weigh는 상태 동사다. 상태 동사가 비동사와 결합한 거는 빠져야 된다. 그럼 이 둘 중에 뭘 해야 되느냐? 볼 적에 얘는요, 지금 그게 없죠. 시간적 개념이 존재하지 않죠. 시간의 개념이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다? 보편성이고요. 보편성이라는 것은 바로 어, 어떤 진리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리성. 진리성은 뭐다? 현재형을 썼죠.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형을 써야지 현재 완료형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weigh를 써야 됩니다. 어, have weighed를 쓰지 마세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엔요. He told us에서 지금 과거로 써 있습니다. 그런데 that heaven those who help themselves. 자, 이것이 opinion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얘는 격언이죠. 격언은 뭡니까? 어, 진실의 관점에서 보편적 진리가 됩니다. 진리는 뭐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똑같은 것. 그렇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뭘 쓴다? 현재로 쓴다. 주절에 있든지 종속절에 있든지 상관없이. 그렇기 때문에 helps가 맞다는 것입니다. 이거 고르지 마십시오. 됐죠? 어, 지금 존은요, 그의 dorm, 즉 dormitory 말하겠죠, 그죠? 어, 그의 그 뭐 기숙사로 가는 걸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he is in bed now입니다. 지금 이제 침대에 자고 있다는 말이 됐죠. 그러면 얘는 잃어버렸다? 그런데 지금 침대에서 자고 있다. 그러면 얘는 분명히 문을 열었겠죠. 그죠? 그러면 과거의 추측적 개념을 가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래서 might have used가 가장 좋게 되는 것입니다. 됐죠? 이렇게 would have pp, should have pp, must have pp, 그리고 might have pp 시리즈가 한꺼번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문법성도 따져줘야 되지만 문장의 의미로서 가장 좋은 답을 고른다는 습관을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요, 지금 여기서 핵심입니다. Tomorrow입니다. Tomorrow. 그런데 그가 나는 그가 여기 온다는 것 같다. Until yesterday. 어제까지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너무나 어, 주절이 과거면은 시제 일치상 종속절도 과거된다에 너무 파묻혀 있습니다. 행위자가 같을 경우에는 그렇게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행위자가 완전히 달라요. 카트가 있고요. 그리고 I가 있습니다. 행위자가 다르죠. 그리고 카트는 분명히 내일입니다. 미래입니다. 미래이기 때문에 뭘 써야 된다? 바로 얘가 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확실한 관점에서 꼭 온다는 관점에서 미래 대용으로서 현재형을 쓸 수도 있거든요. 얘도 가능은 합니다. 그러면 이 둘 중에 뭐가 더 좋으냐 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카트가 이렇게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현재로서의 미래 대용을 씁니다. 카트는 항상 와요. 어제도 오고 내일도 오고 모레도 오고 일주일 후에도 계속 오는 것입니다. 이게 보편성입니다. 보편성일 때 이렇게 미래 대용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더 좋은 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그의 아내는요, 혼자 있는 것 같다가 집에 혼자 있는 것에 대해서 불평을 해요. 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맞고요. 얘도 맞을 수 있고 얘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를 딱 보셔야 됩니다. 얘가 뭡니까? 빈도부사죠. 빈도부사는 뭐다? 바로 항상 그렇기 때문에 구체성을 가진 be ing를 쓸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be ing죠. 그렇기 때문에 틀립니다. 그럼 얘가 답이 뭐가 된다? C번만 맞겠죠.
어, 그리고 교토는요, 일본의 천팔백육십, 천팔백육십팔 년까지 수도였답니다. 그런데 여기 when이 있죠? 그죠? When the capital was moved to Tokyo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요, 수도였다는 것은 뭐다? 계속적으로, 그때까지 계속적으로 일정하게 있어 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used to be 하면 맞습니다. 근데 used to 해놓고 being 돼 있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럼 뭐 쓴다? 얘가 맞겠죠. When이 있는 구체적 상황이니까 얘를 쓸 수 없겠죠. 그리고 when이 있으면 be ing를 생각하는데 여기서 뭡니까? 상태죠. 상태일 때는 be ing 쓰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그냥 바로 쓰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often이 있네요. 종종, 아, 금방 설명드렸죠. 그럼 find하고 넘어갈게요. 지금 쭉 보면은 that에서 현재형이 있고 이때는 현재 어, 시제 일치적 관점을 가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if가 있네요. 잡아내시고요. 이렇게 돼 있으면 driving in Beijing 돼 있습니다. 여기서 미래형이 있지 않습니까? 시제에서 보면 미래를 나타내는 것은 지금 will 동사 원형 형태가 있었고 be ing도 미래를 나타내고 또 현재형으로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be ing나 현재형 같은 걸 쓰면은 이것은 계획된 일을 쓰고 이건 반복적인 행위의 또 반복되는 미래 행위에 대한 관점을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if가 붙어 있다는 건 어떤 특정한 조건이죠. 특정한 조건에서는 절대 뭘 쓸 수 있다? is ing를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얘 두 개 맞겠네요. 얘가 맞겠죠. 그리고 요거 알아두십시오. Driving in Beijing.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 이렇게 문장이 그 종속절로서의 부사절이 이렇게 먼저 나가 있으면 얘가 주어로 잘 못 보시는 경향이 있어요. 얘가 주어지 않습니까? 주어 자리에 뭘 쓴다? 동명사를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how long, when, blank, blah blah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how long 돼 있고 when 돼 있으면 뭐다? 지금 when 돼 있고 행위라면은 was ing가 되겠죠. How long이니까 have been ing가 되겠죠. 요 형태가 있는가 찾아볼게요. 여기 있네요. How long have they been waiting? 되겠죠? 그죠? 이런 것도 어쩌다가 시험에 나와요. 그 다음에 지금 before가 있고요. Before he was elected to fellowship입니다. 그죠? 됐습니다. Sir Isaac Newton은요, an assistant professor at Oxford University입니다. 그러면요, 얘는요, before니까 그 전이죠. 그 전은 과거가 있기 때문에 대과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had served가 가장 적절하겠죠.
십삼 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 the conference는요. A press conference next Friday입니다. 여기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Next Friday는 분명히 미래죠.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뭐만 맞다? 이 둘 중에 하나가 맞겠죠. 그러면 A press conference는요. 자체적으로 어, 개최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개최되는 사람에 의해서 개최를 당하는 거죠. 그죠? 관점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will be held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as soon입니다. 여기도 보십시오. 얘를 갖다 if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 하자마자 그는 will be going to work가 되겠습니다. going to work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receives 꼭 조건절, 다른 말로 가정법 현재 관점으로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많이 틀려요. 그 다음에 she wished 돼 있고 너가 a bit earlier, 좀 더 일찍 오기를 소망했어. But she's gone out. 그녀는 가버렸어. 자, 그러면요. 어? wish 다음에 that 절이 아니라 that 절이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뭘 써야 된다? 어, to부정사 쓰면 되겠네. 근데 to부정사가 두 개입니다. 자, to have pp. 대, 더 과거의 had를 가지고 온다 있지 않습니까? 얘는 뭐다? 현재 사실의 반대나 과거 사실의 반대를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네가 좀 더 일찍 오기를 원했지만 벌써 가버렸다. 그러면 일찍 안 왔기 때문에 못 만났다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뭐가 된다? To have come이 됩니다. 시험에 나온 문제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he will have served네요. 아, 현재 have served만 있으면요. 그냥 다 since 찍고 넘어가도 됩니다. 근데 will have served입니다. 어, 그러면 since는 답이 아니겠네. 됐죠? by 다음에 시간이 있을 적에 제가 이랬습니다. must 동사 원형이 답이든가 아니면 완료형이 답이다. 완료형에는 과완, 현완, 미완이 있다. 어? 그러면 retires 돼 있네. 그럼 조건에 따른 결과의 관점에서 will have 피피네. 그렇기 때문에 by the time을 쓴다라고 되겠죠. For staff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a couple of months ago입니다. 그러면 뭐다? built를 써야 됩니다. had built 쓰셔도 안 돼요. 왜냐? had built 쓰는 거는요. 그 문장에 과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먼 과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had built를 쓰는 겁니다. 여기는 그런 거 없어요.
자, 여기서 조심하기 said 있죠? said. said 있으면 꼭 과거 쓰고 싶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never입니다. 얘를 써야 됩니다. 얘 써서 안 되겠죠? never라는 것은 빈도부사의 일부입니다. 하나도 없- 하나도 하지 않는다면 빈도부사지 않습니까? 빈도부사는 뭘 쓸 수 없다? is ing를 쓸 수 없다. 그래서 현재 is ing, 과거 is ing 쓸 수 없다. 그리고 여기는 또 뭐다? had come 대과거도 쓸 수 없겠죠? 그죠? 빈도부사 때문에. 자, 아유, since가 있고 last quarter가 있네요. 그러면 그냥 찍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Karen은요. two years ago before가 있고요. two years ago입니다. 그럼 뭐다? 지금 적어도 시간적 관점에서 과거 대과거지 않습니까? had lived가 가장 적절하겠죠? 그죠? 왜 이런 문제를 갖다가 실제 시험에서 나오냐면요. 그 보편적으로 그냥 구어체에서는 Karen lived 바로 써버려요. 그렇죠? 이런 문제 조심하시고요. 이런 문제가 만약 나오면은 어, 실질적으로 어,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지텔프가 뭐 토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시험이 마찬 영어 검정 시험이 마찬가지인데 모두가 백 퍼센트 미국 현지에서 다 가지고 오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를 가져와서 그걸 갖다 어느 정도 더 생성시키는 이 시스템을 갖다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어, 아까 같이 이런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는 아마 그 문제를 그냥 수입한 문제 있지 않습니까? 수입한 문제, 수입해서 또 좀 바꾼 문제가 아니고 직수입한 문제, 직수입한 문제가 이런 게 나올 여지가 커요. 왜냐? 영어권 학생들이 이런 걸 많이 틀리거든요. 알아두시고요. 짱돌로 나와요. 짱돌로. 이제는 actual practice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Industrial Management is a part of business management which가 있고요. Popular in the U K for the past thirty years입니다. 자, for the past 있지 않습니까? 얘는요, 완료로 가십시오. 지금 시간 다음에, 아, for 다음에 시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완료로 가십시오. 아, 친절하게도 완료이 딱 하나 나와 있네요. 여기서 제가 이 왜 had been, has been을 정답으로 했냐면요. past가 있기 때문에 과거라고 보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현재를 기준으로 지난 삼십 년간입니다. 그러면 삼십 년간에서 현재까지 계속됩니다. 가장 보편적인 답은 현재 완료로 가셔야 돼요. 됐죠? 조심하십시오.
자, 얘는 지금 그 삽입구입니다. 콤마 콤마니까 삽입구니까 빼고요. Hornets는요, a very keen sense of smell이 있습니다. 어, 후각이 굉장히 발달해 있는데 which, which makes them uh, detect sugar. 뭐 설탕 갖다가 뭐 일 킬로미터 밖에서 뭐 그 정도 되겠죠. 자, 이거는 보편적 설명이죠. 진리적 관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뭘 써야 된다? 구체적 관점으로서는 써서는 안 됩니다. 그럼 얘 둘 중에 had가 있고 have가 있습니다. 지금 시제적 관점에서 그냥 보편적 지식을 전달하는 거지 않습니까? have로 가야 되겠죠? 자, notwithstanding 이런 거 알아두십시오. 이런 거 알아두시고요. For this store 있고 since가 있네. since 있으면 뭐 쓰라? 현재 완료 쓰고 넘어가세요. When the final grades were posted. 그래서 그 시험 성적이 post 붙여졌을 때 피터는요, 발견했습니다. That, her, that the teacher had passed his graduation thesis. 그의 졸업 논문을 통과시켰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자, 그럼 이 발견했다는 건 뭡니까? 인식적으로 알게 됐다는 거죠. 그러면 상태 동사다. 비동사와 결합한 걸 쓰지 마라. 그리고 when이 있으니까 구체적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discovered를 써야지 had discovered 같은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도 또 when이 있습니다. 그리고 헬리콥터가 이렇게 빙빙 도는 거지 않습니까? 아, 여긴 동작 동사네. 그러면 was hovering이 되겠죠. hovering이 정답일 겁니다. 한번 보자. 어? 있고? 그런데 요걸 딱 보십시오. had been hovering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께서 이렇게 착각하시고 문제를 보시더라도 여러분께서 어 가장 그 실수해서 틀렸다고 하는데요. 실제적으로 실수해서 틀린 게 아니라 잘 몰라, 모르신 거예요. 이런 문제를 완벽하게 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이건 답이하고 딱 A번 찍는 순간에 어, 얘가 있네? 한 번 더 평가해 봐야 돼. 이 생각이 들어야 돼요. 그때 실력이 나의 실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for 다음에 시간이 있죠. 그죠? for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뭘 쓴다? 완료형 쓰라며요. 그러면 완료형 플러스 was ing 이 두 개를 섞으면 뭡니까? had been ing가 되겠죠. 그럼 정답이 얘가 된다는 것입니다. 육 번 볼게요. 육 번에서요. 지금 the biggest market for us, 지금 but가 있기 때문에 이 뒤에는 얘가 접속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어 동사 그 나머지가 나오겠죠. 그러면 currently 얘도 콤마니까 삽입구니까 제껴내도 되겠죠. The biggest market for us가 얘가 지금 주어가 되겠죠. 어? 단순해요? Is나 was 되고 지금 여기서 아무리 보더라도요. France was입니다. 그죠? 그죠? currently가 있죠? 그죠? 그럼 답이 is가 되겠죠. 칠 번 보였습니다. 피터는요, for us with his own heart since two thousand four네요. 아유, 그러면 뭐야? 뭐, 분사 구문 문제네. 자, 분사 구문 문제에서 요까지만 딱 보면요. since가 없으면 working이 정답이 되겠죠. working. 아, 죄송합니다. working이 정답이 되겠죠. 그런데 since가 있으면 꼭 있어야 되는 게 뭐다? 완료형. 그것도 어떤 완료형? 현재 완료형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현재 완료 have worked를 갖다가 완료를 고치니까 having worked가 되겠죠. 좋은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for the past centuries, 지난 세, 수세기 동안 past가 있으면 또는 past가 있으면 뭐다? 현재까지 계속 왔다고 했습니다. 현재 완료 하십시오. 그래서 have been으로 가십시오. 됐죠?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구어체라고 생각하십시오. 가장 좋은 답입니다. 이런 문제가 여러분께서는 다른 데서 보면 had been도 있고 was도 분명히 쓰는 거 봤다. 뭐 하다못해 내가 예전에 뭐 내셔널 지오그래픽 봤는데 분명히 그때는 그 사람은 had been으로 이야기했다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가장 좋은 답입니다. 자, the puppy that Sam's parents gave him as a birthday gift 됐습니다. 그럼 보십시오. 얘가 지금 이렇게 꾸미는 관계죠. 그러면 알짜주는 뭐다? The puppy입니다. Wild around the house whenever입니다. 자, when 하면 있지 않습니까? when 하면은 과거 동사, 과거 동사면 구체 묘사니까 얘다가 was ing가 시험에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whenever입니다. Whenever 하는 순간에 뭐다? 항상이죠. 항상. 항상이니까 뭘 쓸 수 없다? 구체성이 결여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결여가 되기 때문에 적어도 is ing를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is ing 여기도 있네요. 그래서 답은 C만 되겠죠. 십 번 보겠습니다. 십 번에서요. 지금 쭉 돼 있고 a decade years ago네요. 과거고.
지금 citizens, 여기도 보십시오. citizens 돼 있죠, 그죠? 쭉 되고, 아, <laughs> than이 있죠, 그죠? 지금 과거에 맞춰서 지금 face를 갖다가 대동사로 받는 녀석을 골라라는 문제입니다. 됐죠? 알아두시고요. 예, 조금 이따 가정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